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완전 주부 같잖아. 지금 이 얼굴 상태로 절대 촬영을 못해요. 우와. 여러분, 오늘은 제가 집에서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근데 좀 힐링과 휴식이 곁들여진? 최근에 딱 어제, 딱 어제 제가 헤어쇼가 끝났어요. 근데 그 헤어쇼가 굉장히 많은 분들과 콜라보를 하고 그 다음에 일본, 대만, 중국 막 이런 데에서 아시아권 헤어 디자이너분들이 다 오시고 이런 큰 무대였어가지고 제가 그걸 준비를 오래 하기도 했고 계속 리허설이랑 이것저것 때문에 잠을 진짜 오래 못 자서 어제도 새벽 세 시에 일어나가지고 거의 밤까지 계속 서 있고 헤어쇼하고 이러느라 이제 긴장이 풀렸나 봐요. 그래서 사실은 오늘 제가 아, 나 힘들었으니까 오늘 여행을 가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나 그동안 힘들었으니까 이제 여행을 가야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 여행은 무슨 진짜 그냥 하루 종일 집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나를 위한 휴식이고 나를 위한 힐링이었어. 그동안 고생한 나에게 주는 선물 같은 느낌으로 쉬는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제가 늦잠을 좀 잤는데 <laughs> 열한 시 오십육 분이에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푹 자고 일어나서 피부 컨디션을 좀 회복할 김에 집안일 살짝 해보려고 팩을 붙였습니다. 이제 설거지를 하러 가야 돼요. 설거지할 게 왜 있냐면 제가 아침에 남편 도시락을 싸줬거든요. 남편 도시락을 싸고 다시 잤어, 출근할 때. 그래서 처참하게 도시락 싸고 치우지 못한 흔적이 있어요. 웬만하면 바로바로 치우는데 오늘 아침에 그냥 기절했어요. 아침엔 두부 부침을 했어요. 완전 주부 같잖아. 근데 진짜 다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지금 서 있는 것 자체가 힘들어요. 그래서 어제 급하게 폴리오 마사지 기계로 마사지를 했는데 전혀 손을 차지 않기 때문에 오늘 마사지를 받으려고 합니다. 피스타치오 잼 있어가지고 요것도 잘 먹고 있는 잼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요걸 발라 먹을 거고, 그 다음에 얼마 전에 무화과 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화과 잼을 한번 사봤어요. 요 무화과 잼을 한번 사봤어요. 저 빵이랑 같이 먹을 저희 무화과 과자. 원래 전 과자를 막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제가 좋아하는 과자 중에 하나입니다. 이 크래커 같은 거, 무화과 크래커. 여기 있는 거 그냥 요거트도, 여기 요거트도 나오잖아요, 룩트에서. 그래서 그릭 요거트도 맛있고 그래놀라도 맛있고 이 크래커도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여기에 크림치즈나 이런 거 발라 먹으면 맛있는데 저는 그냥 오늘은 땅콩버터 올려 먹을 거예요. 아, 어떡해.
아, 어떡해. 아, 짜증나. 이렇게 빵을 뒤돌리고. 미치겠다. 안 열린다. 큰일 났어. 아, 원래 저 페트도 일 점 오 리터도 잘 못 열고 그러거든요. 아, 아, 먹고 싶어. 어, 열렸다. 진짜 속으로 한 번만 더 안 되면 먹지 말아야지 생각했는데 열렸어. 아, 아, 힘들어. 완전 무화과 건더기가 이렇게 그냥 들어가 있어요. 리얼 무화과잖아. 아, 무화과를 돌리느라 너무 오래 해버렸어요. 에어프라이기를 끄는 걸 깜빡하고 엄청 바삭하게 돼버렸다. 원래는 이것보다 조금 덜 해야 되는데 시간을 안 맞춰놨거든요. 제가 끌 생각으로. 무화과가 안 따지는 바람에 너 좀 오래 걸렸어. 음, 이제 아침을 먹을 거예요. 아, 이거 자랑해야지. 진짜 예쁘죠? 꽃. 남편이 헤어쇼에 꽃 사가지고 왔는데 이거 사려고 갤러리아까지 갔다 왔다고 나름 자랑하더라고요. 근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꽃 모양이 너무 예쁘고 크기도 크고 이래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남편 전용 물병을 <laughs> 뺏어서 화병으로 만들었습니다. 저희 아침이에요. 땅콩버터, 크래커가 된 통밀빵, <laughs> 그 다음에 무화과잼, 무화과 크래커, 사과, 두유 이렇게 먹을 거예요. 이렇게 무화과잼을 바른 통밀빵에 이렇게 사과를 올리잖아요. 진짜 맛있어요. 근데 오픈 샌드위치처럼 먹으면 좋은데 저는 그렇게 만들 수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먹습니다. 아니, 너무 딱딱한데? <laughs> 굉장히 딱딱합니다, 지금. 근데 원래 진짜 맛있거든요, 약간. 그래서 간단한 저의 오픈 샌드위치입니다. 맛있는데? 제가 헤어쇼를 끝나고 거기 출연한 약간 거기 쇼를 함께했던 헤어 디자이너분들이랑 디너 파티가 있었어요. 그래서 갔는데 일단 대화 잘 안 통하고 원형 테이블이었는데 스탠딩인 거예요. 나 아침 새벽 세 시부터 지금까지 진짜 서 있어가지고 너무 다리가 아픈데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별로 먹지 못하고 일찍 집에 들어왔어요. 근데 집에 들어오자마자 기절한 거야. 그래가지고 그래서 남편이 어, 아침에 뭐라고 해? 코 골면서 자던데? 라고 한마디 했어. 무화과 크래커, 여기 무화과가 하나도 없었어. 그래가지고 무화과 잼을 왕창 얹었습니다.
아늑한 내 공간. 아, 너무 좋던데? 환승연애 봐야지.
엠비티아이도 정반대고 성향들도 너무 다른데.
선생님. 그러니까 진짜 다르면 잘 맞는 것 같아요. 저도 남편이랑 엠비티아이가 진짜 반대고 성격도 완전 다른데 진짜 잘 맞아요. 은근 다른데 그래서 서로한테 처음 해보는 거나 아니면 처음 느껴보는 그런 감정들이 많은 그런 느낌?
약간 엄마 둘이 앉아있는데 조용히 이렇게 엄정해라.
아니, 저 잠든 거예요. 잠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빠르게 마사지를 받으러 가야 돼요. 신발 신고. 안녕하세요. 다리가 진짜 가벼워졌어, 이제. 종아리가 진짜 무거웠는데 종아리가 진짜 가벼워졌고, 근데 얼굴이 진짜 이만해졌어요. 진짜 얼굴이 이만해졌어, 지금. 꽃 마사지 받고 왔는데 꽃이 정말 예쁘잖아. 너무 기분이 좋은데요? 꽃을 보니까. 꽃이 좋은 나이가 됐나 봐. 진짜 예쁘다. 그쵸? 원래는 제 계획이 마사지 받고 씻는 김에 유튜브 촬영을 하려고 했었어요. 촬영할 것들이 있어서. 근데 지금 이 얼굴 상태로 절대 촬영을 못할 것 같아요. 거의 진짜 물만두 수준으로 부어버려가지고. 왜 이렇게 부었지? 혼자 먹는 건데 젓가락을 두 개 주셨네. 좀 많이 시키긴 했어. 이거는 하나씩 추가한 거. 이것도 받은 유부초밥. 연어랑 활어초밥입니다. 다 먹을 거예요. 맛있겠다. 아, 붓는 게 정말 회복이 안 되네. 얼굴 부은 게 회복이 안 돼요. 큰일 났어. 일단 음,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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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슈. 연어초밥. 이런 광어나 활어초밥 있잖아요. 여기 위에다가 이 묵은지를 올려서 먹는 거예요. 묵은지를, 어, 묵은지를 올려. 무조건 한 입에 먹어야 돼요. 간장국 해서 이렇게 묵은지, 광어초밥, 묵은지, 화, 이거 이렇게 하면은 묵은지 초밥이 되는 거예요.
음. 결국엔 한 개를 남겼어요. 갑자기 진짜 도, 진짜 도저히 배불러서 못 먹겠어. 그래도 이만큼 다 먹었어. 양치를 해야 그 식욕이 떨어지기 때문에 일단 깔끔하게 양치를 하고 왔고 이제 빠르게 일을 해볼게요. 지금 계속 근데 전 쉬지 않았거든요. 사실 지금까지 유튜브 편집이랑 썸네일 만들고 유튜브 편집하고 굉장히 바빴는데 갑자기 목이 너무 마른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티인데 보여드릴까요? 옛날에 제가 미용실에서 일할 때 그 고객님들한테 <laughs> 드리던 차인데 진짜 맛있어 이거. 약간 루이보스 바닐라가 이거 최애예요. 저의 최애. 이거 먹어볼게요. 근데 뜨거운 물 안 해도 그냥 이거 아이스에 계속 담가놓으면 괜찮아가지고 괜찮아. 근데 일을 한번 시작하니까 끝나지 않아. 지금 어떡하지? 우와. 열한 시 사십구 분이거든요. 지금까지 일을 해버렸어요, 또. 근데 갑자기 피곤해. 아, 제가 일을 하고 싶은 거 다 끝내지 못했거든요. 근데 일단은 씻고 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내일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씻고 자야 되는데 이 끝, 일을 끝내지 못했을 때 이 답답함이란. 하지만 일단 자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힘들 때 하는 힐링 포인트가 있거든요. 일단은 지금 물을 받으러 갈 겁니다. 욕조에 물을 받을 거예요. 힘들 때마다 하는 루틴이거든요. 물 받는데 진짜 오래 걸려요. 그래서 지금부터 받아놔야 돼. 아, 피곤해. 저는 진짜로 욕실에서 힐링을 하거든요. 왜냐면은 뭔가 하루 일 끝나고 딱 와가지고 씻으면서 막 힐링이 되잖아요. 뭔가 오늘 하루 나의 행동을 반성하기도 하고 피곤해서 빨리 씻고 싶지만 씻으면 개운해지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욕실에서 시간 보내는 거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욕실도 약간 맨발로 다닐 수 있고 최대한 건식으로 해가지고 욕실에서 굉장히 시간을 보내는 편입니다. 근데 저 왜 부었죠? 일밖에 안 했는데 진짜 안 잤거든요. 근데 일을 했는데 왜 부었지? <laughs> 미치겠네. 근데 오늘은 이 제품을 쓸 거예요. 이게 여러 개 있거든요. 그래서 오션 머스크랑 로제 선셋이랑 여러 가지인데 저는 오늘 로제 선셋을 쓸 겁니다. 아, 근데 너무 피곤한데? 보여주려고 조금 덜어놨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따뜻한 물에 녹여가지고 사용하는 거예요. 완전히 녹여가지고. 스크럽 아님. <laughs> 이게 저의 힐링 욕실템입니다. 이쪽에 샴푸랑 트리트먼트랑 이런 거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에도 빠질 수 없는 슈드비 트리트먼트가 있습니다. 다 써서 새 것 같어요. 그리고 여기 칸이 약간 저희 욕실템인데 이거 샴푸할 때 쓸 수 있는 두피 샴푸 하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 저는 샴푸를 혼자 시원하게 잘하는데 그래도 이거 한번 써가지고 하면 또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두피 샴푸 같은 거 하고 이거 하면은 그냥 진짜 너무 시원함. 그리고 이건 스크럽인데 오일이랑 같이 들어가 있는 스크럽이에요. 근데 이거 선물 받았는데 이게 너무 좋은 거야. 그래가지고 제가 두 통째 다시 사서 내돈내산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때 미는 거, 근데 너무 각질 제거 세게 하는 거 싫어해가지고 저는 때필링, 이름이 너무 때필링이긴 하죠. 그 다음에 얘는 약간 향기나는 스크럽 하고 싶을 때 바디워시 같은 겸으로 쓰고 있는 아이고, 근데 제가 괄사를 진짜 여기저기 많잖아요. 얘는 바디 욕실에서 쓰는 괄사인데, 왜냐면 일단 얘가 손잡이가 있어서 잡기가 너무 편하고, 그 다음에 유리가 아니어가지고 약간 플라스틱 같은 느낌이라서 더 가벼워가지고 욕실에서 젖은 손으로도 하기가 되게 좋아요. 손잡이 있고 가벼워가지고. 그리고 얘는 바디 오일입니다. 오일은 뭐 여기저기 전후로 발라서 써요. 겨울엔 건조하면 샤워 끝나고 바를 때도 있고, 아니면은 괄사할 때 다리 같은 데 할 때 약간 먼저 바르고 사용하게 돼요. 이거는 때밀이, 때밀이 타월. 이렇게 놓고 하면은 좀 자극 덜한 때밀이 타월입니다. 그리고 이건 여성 청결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조종욕조가 크고 넓어서 좋긴 한데 너무 물 받을 때 오래 걸려가지고 쿠팡에서 발만 할 때 쓰려고 이거 샀는데 진짜 마음에 들어. 그냥 이거 해가지고 배고프니까 이거 먹어야지. 제 최애템 본 사람. 너가 이렇게 누워있으니까 나도 눕고 싶잖아, 빵아. 그래도 오늘 하루 푹 잘 쉬었습니다. 오늘 저는 진짜 많이 쉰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체력 보충을 한 날이었어. 열심히 쉬었으니 또 열심히 달려가야겠죠. 안녕.